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논어 위정편 5장과 위정편 6장을 강의하겠습니다. 자, 위정편 5장입니다. 맹의자입니다. 이 맹의자는 이 맹손 가문의 이제 그 사람들인데, 요 맹무백도 나오죠. 맹무백. 자, 잠깐만 우리가 그 노나라, 이렇게 이 공자는 노나라 사람이죠. 노나라는 주공, 우리 공자가 항상 이 헌모했던 주공의 그 주공한테 그 봉한 그 나라입니다. 그 무왕께서, 그러니까 문왕 무왕께서 그렇게 했는데, 이 저기 그 내려오다 보면은 이 나중에 환공이라는 노나라 환공, 이 환공입니다. 이 환공의 세 명의 아들이 하나는 맹손, 이거 맹손가, 이렇게 됩니다. 맹손, 맹손, 숙손, 그 다음 계손 이렇게 나눕니다. 여기 세 명에서 삼환이랍니다. 이 환은, 이 삼환이라는 것은 요 세 사람을 삼환이라 하거든요. 이 대부 가족입니다. 대부들의 어떤 가계입니다, 이게. 그런데 이 삼환이라는 것은 이 환공의 세 아들에서부터 시작된다. 이렇게 해서 삼환이라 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됩니다. 이 경보고, 이게 원래 처음 나와질 때는 이게 나중에 그 노나라 역사책인 춘추를 읽어봐야 되는데, 그걸 읽어보면 이 스토리가 나옵니다. 아주 이게 뭐 약간 재밌습니다. 이거 읽어보면은 관심 있는 분들은 그 노나라 그 역사책인 춘추를 한번 참고해서 아마 그 인터넷에 보면은 아마 나올 겁니다. 그 내용이. 이 삼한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는 아주 이 권모술수와 그 다음에 그 sad story, 아주 그 문강 애강 하면서 그 아주 재밌는 스토리가 있으니까 이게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안 되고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여기 경보가 세운 나라고, 요거는 수가라는 사람이 나타나고, 여기서는 계우죠. 계우가 그 스토리의 주인공들입니다.
그래서 이 사반이 형성되는데 이 각 집안들입니다. 그러니까 공자는 이 맹손가에 좀 가까운 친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문장이 나오는 겁니다. 조금 이 스토리를 조금, 그래서 이 스토리가 좀 있는 겁니다, 이게. 그러니까 뒷배경이. 그러니까 이 맹의자는 맹희자의 아들입니다. 그게 하나 알아낼 거는 맹희자가 있고, 저 맹의자가, 요 맹희자의 아들이 맹의자입니다. 그러니까 저 사람이고, 이 사람의 아들이, 맹의자의 아들이 맹무백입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, 이 맹의자는 우리 세가에 보면은 한 중요한 문장이 하나 나옵니다. 이 맹의자가 죽기 전에 맹의자한테 당부하는 말이 나옵니다. 적혀 있어요. 그 세가에는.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? 공자를 갖다가 그 성인의 후예라고 이렇게 설명하잖아요. 부당세하지만, 세상에 마땅하진 않지만, 그러니까 그걸 어떤 학자들은 그것을, 이 성인이라는 것을 약간 조금 이 공자의 무를 지적하는 내용이다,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막 그는 뭐 학자들이 할 이야기고. 자, 계속 들어가겠습니다. 그래서 맹의자라는 사람의 이름입니다. 맹의자가 효에 대해서 물었다. 문효. 그래서 공자께서 말씀하셨다, 이 말입니다. 자와 공자가 말할 때 뭐라고 말했는지, 무위. 이건 위배하다. 우리 위반하다는 게 있었습니다. 어긋나다는 뜻입니다. 어긋남이 없어야 한다 라고 공자가 말했다. 그 다음에 이 번지어 이 말이죠. 이 번지는 이름입니다. 공자보다도 한 36세 정도 연하의 이 어린 제자입니다. 공자의 제자인데 이 캐릭터가 아주 재밌는 사람입니다. 단순 무식해요. 단순 무식하면서 이 엉뚱한 대답도 하고 젊으니까 아무래도 그렇겠죠. 그런 사람인데 이름이 수라 합니다. 그러니까 번수라고 하기도 하고 합니다. 그래서 이 공자가 수라고 부를 때도 있어요. 근데 이 번지는 이 어는 그 마차를 몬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요즘 같으면 베스트 드라이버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운전기사, 공자의 운전기사 역할을 하는 모습으로 나오죠. 이 공자의 이 마차를 몰았다 이런 뜻입니다. 번지가 그 마차를 몰면서 몰았는데 자고지왈 말입니다. 그에게 이 지는 번지입니다. 번지에게 고하여 말하길, 알려서 말하길, 이렇게 해석합니다. 맹손이라는 것은 맹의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. 맹손이 효에 대해서, 문효, 효에 대해서 물어서 나에게 물었다 말입니다. 나에게 물었는데 나는 대꾸해서 말했다. 아대왈, 난 대꾸해서 말했다. 무위라고 말했다 말입니다. 어긋남이 없어야 한다. 이때 위라는 것은 부모 말을 거역하지 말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. 그죠? 단순하게. 물론 이 지금 맹의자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아까 지금 말한 맹희자가, 아버지 맹희자가 아들 맹의자한테 분부를 합니다. 공자를 네가 이 맹의자 보고 너가 가서, 제가 아마 공자가 한참 나이가 많은 사람이니까 맹의자는 공자 17세 때라 그래요. 그래서 공자가 좀 많이 얘가 성인의 후예인데 그래도 얘가 좀 배운 게 많은 것 같아. 좀 뭐 아는 게 많은 것 같아. 그러니까 네가 이 사람, 네가 공자를 찾아가서 좀 배워. 이렇게 했는데 아마 맹의자가 공자를 찾아가서 배우지 않았던 것 같은 느낌이 들죠. 듭니다. 그래서 그것을 위배했다. 이렇게 우중한다는 <laughs> 말도 왜 네가 아버지 말을 안 들어? 이렇게 그렇게 해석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근데 뭐 그거는 뭐 지금 이 문장에서 또 지금 우리 그 세가라든지 그 제자회 같은 것도 우리가 봤을 때는 분명치가 않아요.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아버님 말씀을 거역하지 말라, 부모님 말씀을 거역하지 말라는 뜻으로 저는 해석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번지가 말합니다. 번지왈 무슨, 이거는 하, 위, 야 이 말입니다. 뭘 말하는 겁니까? 어떤 말입니까? 그거는 이 무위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? 하고 지금 번지가 묻죠. 그죠? 그 다음에 공자 말은 자왈, 생, 부모가 살았을 때는 사지이예, 예로서 부모를 섬기고 말입니다. 섬기고 죽어서는 사, 장지이예 말이죠. 예로서 그를 부모를 장례 지내고 이 말입니다. 장사 지내고 또 제지이예 예 이 말입니다. 예로서 그를 제사 지내라. 죽었으면 이렇게 공자가 말했다 이 말입니다. 전체적인 의미는 이 부효사상이죠. 지금 현재 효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. 효는 함께 살아서는 이 뒷말이 제일 중요합니다. 살아서는 예로서 부모를 섬기고 죽어서는 예로서 그를 장사 지내고 또는 예로서 그를 제사 지내라, 이런 뜻입니다. 예를 갖추어라. 공자의 가장 중요한 이미지는 예죠. 이 예라는 것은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지금 우리 교회 가서 예를 지나나, 절에 가서 예를 우리 예식에 참석하나, 또 우리 옛날 학교 다닐 때 주례, 조례 같은 거 있죠. 아침에 스님이 조례 같은 거 하잖아요. 또 그러고 교장 스님이 어떨 때는 이렇게 다 조례하고 하잖아요. 그 어떤 예, 그 예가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. 공자는 예를 아주 중시 여겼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위정 6편 6장 맹무백은 맹의자의 아들입니다. 맹무백이 물어 말했다. 효에 대해서 물어 말했다. 말입니다. 효에 대해서 물었다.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자와 공자께서 말씀하신 부모는 기, 질, 지, 우 이 말입니다. 이게 질병할 질자죠. 아프다는 뜻입니다. 요때 기는, 자, 공자가 말했는데 부모가 이 말이죠. 부모가 기, 질, 지, 우 이 말인데 요 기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두 가지 나눠집니다. 요거를 부모, 이 부모를 그대로 받는 거라 하면은 부모가 아플까 그것을 걱정하는 것이다. 이거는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, 또 반대로 또 다르게 이걸 자식으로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부모는 그 자식이 오는 그 지시사인데, 지시대명사 비슷하게 쓰이는 글자인데 기는 이 지금 해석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 의미가 확 달라집니다. 그래서 이 자식으로 볼 때는 자식이 아플까 그것을 요 지는 요 있는 글자가 앞으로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온 겁니다. 요 있는 겁니다, 원래. 그러니까 그것을 걱정하는 것이다. 자식이 아픈 그것을 걱정하는 것이다. 우는 걱정할 우자입니다. 근심할 우자입니다. 그렇게 해석하는 방법이 있고, 부모가 그 부모 그대로 받는다면, 부모를 그대로 이거는 이 기가 부모를 그대로 받는다는 것은 부모가 아플까 그것을 걱정한다. 이거는 자식의 입장이죠. 그죠? 자식의 입장에서 원래 우리 이 동양 언어에는 우리말도 마찬가지지만 주어가 잘 빠집니다. 주어가 잘 빠지기 때문에 지금 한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주어가 잘 빠진 겁니다. 그래서 빠지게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저는 단순히 요거를 갖다가 그 자식으로 보겠습니다. 그래서 부모는 항상 자식들이 아플까 그것을 지는 여신다. 그것을 걱정하는 것이다.
이렇게 해석됩니다. 나중에 이거 맹손씨, 숙손씨, 계손씨는 이 대부들입니다. 노나라 대부들인데 이 사만이 굉장히 이 실력이 이 권세가 강한 거예요. 강해가지고 왕도 축출하고 합니다. 사만의 횡포가 아주 심하죠. 나중에 그 8편 가면 그 내용이 나오면 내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다시 맹의자가 효에 대해서 물었다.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어기지 않는 것이다. 그 아버지의 뜻을 어기지 않는 것이다. 그래서 번지가 말을 몰고 마차를 몰고 가면서 가고 있었다 이 말이죠. 번지가 마차를 몰고 있는데 공자께서 그에게 일러서 말하길 맹손이라 맹의자라 했다. 맹손이 효에 대해서 나에게 물었다. 그래서 나는 대꾸해서 말했다. 어기지 않는 것이다. 아버지 뜻을 어기지 않는 것이다. 고 말했는데 번지가 가는 게 다시 묻습니다. 번지가 공자한테 묻습니다. 그 무슨 말입니까? 뭘 말하는 겁니까? 그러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길 살아서는 예로서 부모를 섬기고 죽어서는 예로서 부모를 장례 지내고 또 예로서 부모를 제사 지내라. 이렇게 말했다 이 말입니다. 그 다음 위정 6편 6장 맹무백이 효에 대해서 물었다. 공자께서 말씀하시길 부모는 오직 그 자식이 아플까 그것을 요 진요 있습니다. 그것을 걱정하는 것이다. 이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앞으로 왔습니다. 자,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했습니다.